반갑습니다. 리렌모터스 김재륜 팀장입니다. 오늘은 니로하이브리드 차량을 들고 왔는데요. 이 차량이 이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유명해서 출고 기간이 상당히 긴데 지금 이제 대리점이랑 이제 특판 견적으로 제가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니로하이브리드 현재 납기 기준이 십이 개월 이상이라고 하는데 리렌모터스는 얼마나 걸리나요?
어, 지금 대리점이나 지점에 가셔서 이제 정상 발주로 계약 시엔 출고까지 어마어마한 기간이 걸리는데 어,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니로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제 금융사 선발주 차량이고 요거 이제 출고까지 영업일 기준으로 단 칠 일 이내로 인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업체에서 의뢰해서 진행했는데 담당자분께서 지금 금융사 승인보다는 금융사 선발주 차량 잡기가 더 어렵다고 하면서 금융사 승인이 나더라도 재고를 잡지 못해서 헛고생만 한 기억이 있거든요. 리렌모터스는 좀 다른가요?
지금 현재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재고난이 뭐 심각한 상황인데 선발주 차량들도 재고가 오픈되면 바로 순식간에 나가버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각 금융사별로 오픈되고 있는 선발주 차량은 너무나도 다양한데 저희 리렌모터스는 이제 고객분께서 원하시는 차종만 말씀해 주시면 선발주 차량 재고 있는 금융사로 심사를 먼저 승인을 받으신 뒤에 차량 매칭까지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선발주 차량들도 지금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 보니까 미리 심사 승인을 받으신 뒤에 차량부터 잡는 게 일 순위고요. 그 후에 이제 매칭한 차량을 가지고 이제 담당자랑 상세하게 견적을 확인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초기 없이 승인 시 위 견적에서 일 원도 변동 없이 진행 가능한 건가요?
네, 당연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견적 조건으로 승인 시엔 변동 없이 진행이 되고요. 근데 다만 이제 고객분의 소득이랑 매출, 신용 상태에 따라서 초기 비용 없이 승인이 안 나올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보증금 납부 조건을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승인율이 좋은 다른 금융사 선발주 재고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분의 승인 관련 부분도 저희 리렌모터스에서 정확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리스렌트 진행을 몇 번 했는데 출고 후 담당자에게 전화하면 안 받거나 그만뒀다고 남몰라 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 리렌모터스는 다른가요?
요거 동종 업계 중에서 저희 리렌모터스가 제일 이직률이 적다고 자신을 하고요. 전 직원 모두 다년간 오랫동안 함께 저희 리렌모터스를 키워왔고 또 전국에서 제일 많은 지점을 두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어, 리렌모터스는 출고만 하고 끝이 아닌 이제 사후관리까지 꼼꼼하게 관리해드리고 있고 진행하셨던 이제 고객분들께서 항상 만족하시고 계신데 출고 후기로 저희는 모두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출고 대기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건데 저희 리렌모터스와 한번 인연을 맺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합리적인 조건으로 이제 깔끔한 진행, 빠른 출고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국산차에 대해서는 제가 제일 자신 있게 뭐 출고를 해드릴 수 있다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른 데서 이제 출고로 고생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일 빠르게 피드백 도와드리고 깔끔하게 진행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